백칠 페이지에 일 번 한번 봐봐. 어, 다 풀어 헤치신 다음에 얘들아 왼쪽으로 다 넘기시, 넘기셔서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하시면 되고요. 안 되면 근의 공식 써서 문제 푸시면 돼요. 나는 이 번에 같이 한번 해볼게. 일 번에 이 번. 지금 이분의 x제곱 플러스 일, 얘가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어. 내가 양변에 뭘 곱할까요? 육을 곱할까요? 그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 얘를 왼쪽으로 다 넘기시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어, 뭐가 나오지? 구가 나오나? 이 친구 인수분해 돼, 안 돼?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서 지금 여기 b가 짝수니까 우리 짝수 공식 쓰시면 되겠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지금 사 마이너스 구. 그럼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오가 나오잖아. 그랬을 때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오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루트 오 아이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 이렇게 결론을 내주시면 돼요. 누가? x가. 괜찮아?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얘들아 i예요. 음. 넘어가서 이 번 문제. 이번엔 어떻게 돼 있냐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전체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는 영. 이거를 한번 풀어보래. 어, 근의 공식 써보려고 하니까 막막한 거야. 그래서 양변에 적당한 어떤 친구를 곱해가지고 얘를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 본다는 거죠. 건우 여기 봐봐. 뭘 곱할까요? 얘를 우선적으로 정리를 해주는 게 맞거든? 양변에 뭘 곱할까? 이 친구의 켤레가 되는?
루트 이 플러스.
네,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곱하시면요. 이 빼기 일에서 얘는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x 플러스 이의 루트 이 플러스 일은 영. 이런 식으로 된다, 이런 얘기예요. 어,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냐면 x 마이너스 요 친구는 이 더하기 일에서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내가 얘를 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돼. 그러면 이게 뭐일 것 같아? 이 루트 이 플러스 이랑요 일 이렇게 쓰시면 얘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앞쪽에 마이너스를 둘 다 달고요. 그러면 인수분해가 돼요. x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 x 값으로 가능한 거는 이 루트 이 플러스 이랑 영 아니면 x는 일이다. 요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지. 괜찮아? 요렇게 해놓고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이때는 그냥 근의 공식 쓰시면 돼요. 알겠죠? 넘어가서 삼 번.
자, a 마이너스 일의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일은 영. 이 친구의 한 근이 일이래. 그러면 이 x 자리에 일을 대입했을 때 등호가 성립을 한다는 거예요. 그때 저 친구의 해를 구하자라고 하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건 일단 a네요. 맞아? 그럼 일 대입을 해보자. 그럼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영. 그러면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얘랑 얘랑 날라가고 마이너스 이가 영. 그럼 a 값으로 가능한 게 얘들아 뭐예요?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영이니까 a가 이 또는 일 이렇게 되겠죠. 어. 근데 얘들아 여기서 이 친구가 이 차 방정식이 되려면 여기가 영이 돼서는 안 돼. 이 차 항이 살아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a는 일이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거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영. 이 친구의 해를 구하자라고 하니까 이 친구 판별식 쓰셔야겠네요. 아니, 근의 공식 쓰셔야 되겠네. x는 지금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 얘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괜찮지? 여기까지 필기 한번 해보세요. 사 번에 일 번 보시면 x제곱 플러스 이 절대값 x 플러스 어, 마이너스 오가 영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 어떻게 푸냐면 아까 전에 우리 했던 것처럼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누는 거야. 그럼 이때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친구 인수분해 안 되니까 우리 근의 공식 써보시면 x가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영보다 작은 친구는 일 마이너스 루트 육 얘만 지금 살아남겠죠. 근으로. 그 다음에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되는 거고 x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이런 식으로 근의 공식 씁니다. 그러면 이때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 얘만 지금 살아남겠지. 그래서 이 친구랑 이 친구 두 개가 근이 되는 거야. 괜찮을까요? 넘어가서 이 번도 보시면 x가 일보다 클 때랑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나눠, 아니 x 작거, 작을 때 그리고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하시면 돼요. 넘어가서 오 번. 활용이 어렵지 않아 얘들아. 오 번.
꽃밭이 이렇게 있고요. 요렇게 길이 나 있습니다. 폭은 일정합니다. 그럼 여기서 내가 폭을 x라고 설정을 할게. 그러면 여기서 꽃밭의 넓이가 백이다 라는 식을 우리가 세워야 돼. 그러면 내가 얘를 이렇게 몰아놓고 꽃밭의 넓이를 얘로 가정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만큼은 뭐가 되냐면 십이 마이너스 x가 돼요. 여기도 십이 마이너스 x가 되고. 그래서 십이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이 백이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는데, 얘들아 우리는 이 상황에서 x의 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 얘를 만족시키는. 그러면 얘를 전개해가지고 왼쪽으로 몰고 인수분해하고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x를 구하기 위해서 최단 루트를 생각하면 돼요. 얘는 지금 십이 마이너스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된다 이렇게 식을 쓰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x라는 거는 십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고, 여기서 얘들아 x는 십이보다 크면 안 되니까 십이에서 십을 빼서 x값이 뭐가 나오는 거야? 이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거야. 할 수 있겠어? 넘겨서 가우스 보세요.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 교육과정 외라고 적혀 있는데, 가우스 기호는 얘들아 생각보다 많이 나와. 그 교육과정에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문제에서 맨 뒤에 괄호치고 가-, 이 기호는 어, 크지 않은 정수를 나타냄 이런 식으로 조건을 달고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볼게요. 가우스. 자, 가우스 x라는 거는 x보다 크지 않은 정수를 딱 뱉어내는 거야. 예를 들면 내가 절대값을 딱 씌웠을 때 이 안에 있는 양수를 그냥 끄집어내는 거랑 비슷했죠. 그러니까 가우스라는 거는 정수로 바꿔주는 장치, 절대값은 양수로 바꿔주는 장치, 이렇게 그냥 기억을 하시면 돼. 그러면 크지 않은, 크지 않은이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수직선 상에서 예를 들어 삼이랑 사 사이에 어떤 수가 이렇게 찍혀 있다라고 생각해봐. 이거보다 크지 않은 정수는 이 친구가 되는 거야. 괜찮아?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마이너스 이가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어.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라고 생각해봐. 얘보다 크지 않은 정수는 누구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있을 땐 얘가 마이너스 이로 나온다. 이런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백십구 번 한번 보세요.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 일 번 문제는 뭐냐면 가우스 x만 등장을 하는 거야.
이때는 요거를 그냥 한 문자로 보고 그냥 풀어. 먼저 가우스 x가 뭐가 될 수 있는지. 얘가 지금 어, 사랑 팔 이렇게 돼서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가우스 x는 사여도 여기 등호가 성립하고 가우스 x가 팔이어도 지금 여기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x를 구해야 되잖아. 가우스 x가 사가 나오는 친구들은 어디서부터 어디냐면 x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은 모든 애들이 가우스 x 값이 사예요. 그래서 얘가 전부 다 해가 되는 거야. 이 등호를 만족시키는 x 값이 얘가 된다는 거죠. 하나 더, 팔인 친구들도 똑같아. 요렇게. 괜찮을까요? 두 번째, 이번에는 일부에만 씌워져 있어, 가우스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 x제곱 마이너스 절대값, 아니 가우스 x 마이너스 삼이 영. 근데 요, 요 상황에서는 이제 아무렇게나 줄 수 없고 어, 무조건 범위를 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 가우스 x의 값이 좀 단조로워져요. 그러니까 제한이 돼. 요 상황에서 첫 번째 가능성이에요. 첫 번째 가능성은 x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을 때, 두 번째 가능성은 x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이렇게 있어요. 이 상황에서는 가우스 x가 뭐가 나와? 일 점 얼마 얼마라는 거니까. 이때는 가우스 x가 얼마야?
일,
일이야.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는 거고 x의 값으로는 마이너스 이랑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안에 들어가는 게 있어 없어? 없는 거야. 그러면 얘는 탈락이에요. 해를 못 찾았어. 그럼 이 다음 가능성으로 넘어가서 이때는 가우스 x가 얼마 나와?
이,
이가 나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오가 영이 되는 거고 x의 값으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있어요. 근데 이 범위 내에 속하는 거는 마이너스 루트 오야 플러스 루트 오야?
플러스,
플러스 루트 오야. 그래서 플러스 루트 오가 최종적인 해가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넘어가서 필기. 어떤 이차 방정식이 있어요. x제곱 마이너스 이의 n 플러스 삼 x 플러스 m제곱은 영. 이 친구의 방정식 얘가 근을 갖도록 하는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한대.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건 판별식이에요. n 플러스 미안. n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m제곱, 얘가 판별식이 되겠지. 그러면은 어, 육 엔 플러스 구가 남네요. 첫 번째 일 번은 지금 얘가 영보다 커야 돼요.
커요.
그러면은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지. 맞아?
두 번째, 중근을 가지려면 m이 뭐가 되면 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면 돼. 그쵸? 삼 번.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 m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작으면 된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알겠지? 넘겨서 칠 번. x제곱 마이너스 이에 k 마이너스 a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얘가 영. 봐봐, 여기도 봐봐. x에 대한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x가 변수고 나머지 a, k, b 얘네들은 전부 다 상수 취급을 하자라는 거예요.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도록 한대. 그러면 일단은 판별식을 써봅시다. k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얘들아 보세요. k 값에 관계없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우리 이 전에 삼월 달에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하면서 배웠잖아. 이거는 지금 무슨 식인 거야? 일단 등식이긴 한데 항상 성립해야 돼. 무슨 식?
삼,
항등식. 근데 변수는 누군 거야?
K,
k인 거죠. 그럼 내가 얘를 k에 대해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 a제곱 날라갔고요. k도 날라갔네. 그럼 뭐가 남았냐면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일. 얘가 항상 영이 된다라는 거야. 얘는 k에 대한 몇 차식이야?
일, 팔,
일 차식이야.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일 차 항하고 상수항이 둘 다 영이 되어줘야 돼요. 그러면 a가 뭐가 나오는 거야?
영,
a가 영, b는 얼마? 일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괜찮을까? 우리가 k를 지금 무력화 시켜야 되니까 얘가 영이 돼줘야 되고 얘도 그냥 따로 영이 돼줘야 되는 거예요. 됐지? 넘어가서 팔 번. 지금 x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라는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대. 얘들아, 얘가 이 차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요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조건이랑 똑같아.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판별식을 써보자. 이케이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얘가 영이 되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그 너희들이 서술형 쓸 때 주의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차 방정식만 판별식이라고 우리가 용어를 쓸 수 있어. 이 차식의 판별식 같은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이 된다라는 거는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이랑 같은 거죠. 괜찮아? 음. 그래서 이런 거 구별을 잘 하셔야 돼. 주, 그 서울여중은 이거 서술형으로 다 나온다며, 그쵸? 음.
그럼 보세요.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팔이 영이 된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요. 팔 케이 마이너스 칠이 영이 되는 거니까 k 값으로는 뭐가 나와요? 팔분의 칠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할 수 있겠어? 필기. 그러면 얘들아 여기까지 고요. 우리는 지금 백십육 쪽까지 개념 원리를 전부 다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확인 체크 문제는 백, 아니 이백이십칠 번까지 푸시면 돼요. 필기하시고요. 이거 잠깐 하고 있어.